봅시다. 2차 방정식 적어주세요. 2차 방정식. 2차 방정식이 왜 또 나왔을까? 자, 2차 방정식. 자, 당연 2차 방정식의 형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여기서 중요한 거. 중요한 거. 그렇지. 2차항의 계수 a가 뭐가 되어서 안 된다? A가 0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지? 이거 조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의 해법, 해를 구하는 방법이란 뜻이야. 해법. 그리고 해법설 있지? 그 유명한 해법. 첫 번째는요. 제일 먼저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너희들은 뭐부터 해? 네, 인수분해부터 해주세요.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두 번째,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니네 짝수 근의 공식도 다 외웠나요? 오리지널 뿐만 아니라 얘들아, 오리지널 오랜만에 떼창해보자. 오리지널 x는 2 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4ac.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짝수 버전이 있거든 얘들아. 짝수 버전 뭐냐면 요 1창의 계수가 짝수일 때야 얘들아. 요 1창의 계수 b가 뭐일 때? 짝수일 때. 야, 그럼 우리 짝수를 어떻게 나타내면 돼? 2 곱하기 b prime 이렇게 나타내죠. 2의 배수, 그지? 1창의 계수가 짝수일 때 짝수 근의 공식을 사용하시면 약분의 과정이 생략돼. 약분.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공식이, 그래서 이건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이제 고등, 이제 중등과 다른 2차 방정식의 특이점 외우셔야 돼요. X는 자 a분의 차이점이 여기는 2a였는데 짝수 근의 공식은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1창의 계수를 2로 나눈 몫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B prime 마이너스 b prime 그 다음 풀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4ac였는데 여기는 ac. 자, 선생님 욕한 거 아니야? AC. 알겠죠? A 곱하기 C야. 자, 외워주시고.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짝수가 공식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 야, 그러면 봐봐. 근의 공식 써보자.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무슨 공식 쓰자고? 근의 공식. 게다가 요 1창의 계수가 짝수이므로 짝수 근의 공식 쓰는 게 더 편해요. 그럼 대답해. B prime을 구해놓고 가. B prime. 요 1창의 계수를 2로 나눈 몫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몫이 얼마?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1. 구해놓고 가세요. 자, 그럼 근의 공식 쓰자. X는 A분의 1이니까 생략. 마이너스 b prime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얼마야? ac 곱하면? 오! 얘들아, 우리 중학교 때는 요 근호 안에 허수를 배우기 전이니까 뭐니 근호 안이 음수면 해가 없다라 배웠지. 이제는 2차 방정식은 늘 해가 있어요. 알겠죠? 복소수 범위까지 해가 확장이 됐기 때문에 우리 실수 수체계가 늘 해가 있어. 허근도 근으로 인정합니다. 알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쓰시면 돼요? 허수 단위 i를 사용해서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i, 그죠? 허수 단위 i잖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2차 방정식, 고등학교 2차 방정식부터는 허근도 근으로 인정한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판별식도, 야, 중학교 때 떠올라봐. 판별식 하면 뭐를 판별하는 판별식이었어? 중3 때는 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판별식이었잖아. 근이 두 개, 한 개, 빵 개였지. 이제는 판별식이요. 다 근은 늘 존재해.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뭘 판별하냐면 근의 종류를 판별하는 판별식이야. 판별식. 근의 종류를 판별하는 판별식. 근의 종류. 늘 해가 존재하니까 2차 방정식. 자, 그래서 요 근의 공식에 보시면, 요 근의 공식에 보시면 루트 안에 있는, 요 루트 안에 있는 요 식이 판별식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보통 D로 나타내죠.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또는 짝수근의 공식은요? 얘들아, 짝수근의 공식은 이렇게 많이 써. 4분의 D. 4분의 D라 쓰고요. 자, 근호 안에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렇게 판별식. 자, 그러면 자, 근의 종류를 판별해 볼까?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면 근의 종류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별식이 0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즉, 무슨 근을 갖는다는 거지? 중근, 중복된 근. 중복된 근이야, 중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서로 다르다. 두, 무슨 근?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제에서요. 얘들아, 문제에서 다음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라고 하면, 얘들아, 실근을 가질 때라고 하면 판별식이 뭐 어떻게 써줘야 돼? 실근을 가질 때. 실근을 갖는다.
그럼 판별식의 부호가 0보다 크거나 어때도 돼? 같다도 된다. 그냥 실근을 가질 때라고 하면 서로 다를 수도 있고 서로 같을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구분을 하지 않는다면, 문제에서 구분해주지 않는다면 그냥 실근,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보자. 일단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봅시다. 넘겨. 필수 예제. 진짜로 개념만 설명하고 시작. 알겠죠? 자, 근과 계수 관계 그거 쓰시면 돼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뭐냐면 얘들아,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잖아. 알파 베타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요, 두 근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첫 번째, 두 근의 합을 계수를 보면 알 수 있어. 두 근의 합을 계수를 보면 알 수 있다. 누구 어떤 계수냐면 마이너스 2창의 계수분의 1창의 계수. 이게 근과 계수 관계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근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직접 구하지 않아도 두 근의 곱을 알 수 있어. 계수를 보면 곱을 알 수 있다. a분의 얼마? a분의 c. 공통점이 뭐예요? 공통점?
A가
네, 요 2차항, 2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분모라는 거 알겠지? 그리고 부호가 합은 마이너스, 곱은 플러스, 그 다음에 차례대로 1차항의 계수, 상수항 사이좋게 나눠 가졌네요. 왜 그렇게 되는데요? 왜 그렇게 되는데요? 야, 근의 공식으로 다 증명이 가능해. 야, 근의 공식 써봐. 하나는 알파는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생각할게요. 하나는 이거고 알파로 할까요? 지금 증명하는 과정이에요. 증명. 자, 베타는요? 2a분의 마이너스 b. 그럼 또 다른 건 하나는 뭐야? 마이너스겠죠, 앞에? 그럼 두 근을 더해봐요. 두 근 더해봐. 실제 이제 두 근을 더해봐. 그럼 두 근을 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해봐. 2a분의 뭐가 되는 거야? 2a분의 뭐가 사라져? 얘들아, 여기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 그렇지. 소거되고 뭐가 남아? 소거되고 마이너스 2b만 남아. 그러니까 약분 싹싹 지워내고 나니까 남는 게 뭐예요? 아, 마이너스 2창의 계수분의 뭐야? 1창의 계수. 끝. 무슨 말 이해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얘들아, 이제부터는 굳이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직접 두 근을 구하지 않고도 계수를 보면 합을 구할 수 있다고. 알겠죠? 자, 그럼 두 근의 곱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알파 곱하기 베타도 자, 이 근의 공식으로 나온 두 근을 곱해볼게요. 4a제곱분의 마이너스 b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루트 제곱이니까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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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곱하니까 뭐야? 벗고 나오겠지? 루트 벗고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계산하잖아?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소거되고 4a제곱분의 4ac. 4a 4a 하나씩 약분하고 나면 뭐가 돼? 그럼 그렇지. 이차항의 계수분의 상수항 계수. 끝. 이해되겠어요? 어. 자, 그럼 선생님 곱은 없나요? 아, 차는 없나요? 합하고 곱밖에 없어요. 근과 계수관계. 그러면요, 얘들아, 그러면은 문제에서는요, 막 차도 물어보고 막 제곱의 합도 물어보고 세제곱의 합도 물어봐. 즉 뭐냐면 곱셈 공식에 뭘 이거랑 근과 계수관계랑 뭐랑 엮어서 물어보냐면 곱셈 공식에, 네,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함께 물어봐요. 변형하시면 돼요. 선생님 차도 없다, 차 없다 했지만 변형을 통해서 구할 수 있어. 어떻게 하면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 내가 차가 궁금해. 차를 어떻게 뭘 이용해서 나한테 주어진 합과 뭘 이용해서 곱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를 쌍으로 제곱한 다음 여기 어떤 처리하면 돼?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루트 씌우면 되겠죠. 무슨 말 이해되겠어요? 어. 그래서 뭐 세 번째는 뭐 차는 기타 등등은 기타 등등 다 뭘로 가능하다? 곱셈 공식 변형으로 가능합니다. 알겠죠? 어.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곱셈 공식 변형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어요. 곱셈 공식 변형과. 자, 이제는 지금까지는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했잖아. 거꾸로 너희들한테 뭘 물어봐? 2차 방정식 해를 줄 테니까 근을 줄 테니까 2차 방정식을 세우세요. 2차 방정식 작성. 식을 세우는 거야, 얘들아. 금방 해. 얘들아 진짜 금방 해. 첫 번째. 얘들아, 문제가 너희들한테 두 근 알파 베타를 주어지고 두 근을 던져주고선 2차 방정식을 세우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얘들아? 두 근을 알파 베타. 그리고 어떤 인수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2차 방정식은 어떤 인수? x 마이너스 알파 thank you. 그 다음에 그렇지, x 마이너스 베타라는 인수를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고 이퀄 방정식이니까 이퀄 제로. 만약에 2차항의 계수가 지금 1이잖아. 에브리바디 이거 전개하면 2차항의 계수 1이거든요. 2차항의 계수가 a라고 하면 양변에다 a를 곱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어. 자, 얘는 가봐. 얘는 이 경우는 첫 번째 경우는 요 2차 방정식의 그 알파 베타가 정수거나 좀 깔끔하면 편해요. 편리해요. 근데 두 번째 2차 방정식이 막 켤레근이야. 켤레 무리수야. 켤레 복소수고. 그럼 이걸 이용해서 사용하기는 어때요? 복잡하죠? 그럴 땐 뭘 이용하냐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가지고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어. 왜냐면 켤레식은 그때 켤레 복소수 선생님이 합, 차, 곱이 어떻대? 간단하다라고 했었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 전개해볼래, 얘들아? 이 부분 전개해볼래? 전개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1창의 계수 뭐가 되냐? 1창의 계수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그 다음 상수항이 뭐가 돼요? 상수항이 알파 베타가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2차 방정식에서 요 1창의 계수가 뭐가 되는 거야? 두 근의 합에다가 뭐 붙여주는 거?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1창의 계수가 된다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요? 두 근의 뭐야? 두 근의 곱이 된다고. 아, 그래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구나. 그럼 선생님 이거 2창의 계수가 1일 때잖아. 그럼 2창의 계수가 A면? 2창의 계수가 A면 등식의 양변에다 뭘 곱해줘야 돼? 등식의 양변에다가 A를 곱해주셔야 돼요. 딸랑 얘한테만 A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 분배, 분배, 분배 다 곱해줘야 돼. 알겠지? 어. 자, 한번 해볼까? 이거 요것만 예를 들어봐. 한번 해볼까? x제곱의 계수가 3이고요. x제곱의 계수, 2창의 계수 3이고 그 다음에 합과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 주어져요. 그리고서는 2차 방정식을 세워버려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먼저 1창의 계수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뭐지? 여기 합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1창 계수 되니까 시작해. x제곱 마이너스 합, 마이너스 합. 그럼 뭐가 돼? 계수 1창 계수는 플러스 3x thank you 플러스 곱 플러스 곱 얼마야? 상수항은 5죠. 이퀄 제로인데 얘는 2창의 계수가 3이니까 등식의 양변에다 뭘 곱해야 돼? 등식의 양변에다 3을 곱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쓸 땐 어떻게 써야 돼? 3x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15 이퀄 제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어. 자, 진짜로 마지막. <laughs> 그럼 니네 지금 이거 근과계수관계는 중3 때 안 배웠다는 거지? 처음 배워. 그렇죠. 이게 교육과정이 바뀌냐 안 바뀌냐 언제 배웠냐에 따라서 배운 친구도 있고요. 안 배운 친구도 있을 거예요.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 배운 친구니까 알고 바뀐 후에 배우면 이거 빠졌어요. 알겠죠? 그리고 이거 2차 방정식 작성하는 거 알잖아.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켤레근이라는 건데 요 하나만 하나만 하고 진짜 시작. 켤레근. 이름처럼 켤레근. 켤레근.
켤레근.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2차 방정식이 있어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자, 2차 방정식의 요 계수라면 뭐야? 계수라고 하면 a, b, c를 말하는 거예요. 2차 방정식의 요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일 때, 유리수라는 조건이 문제에 있어야 돼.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으면요, 한 근이, 방정식의 한 근이, 방정식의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x는 p 플러스 q 루트 m이야. 그러니까 무리수지. 그냥 한 근이 무리수잖아요. 그럼 말하지 않아도 또 다른 한 근은 이 무리수 부분의 부호 반대야. 그걸 켤레근이라는 거야, 켤레근. 그래서 또 다른 근은 말하지 않아도 p 마이너스 q 루트 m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겠어요? 어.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2차 방정식의 계수 a, b, c가 이번엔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 실수 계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p 플러스 qi야. P 플러스 qi. 허근을 가지네? 한 허근을 가지네? 그럼 말하지 않아도 또 다른 근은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요 켤레 복소수. 켤레 복소수. P 마이너스 QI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켤레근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뭘 찾아야 되냐면 요 켤레근을 부르는 조건을 찾아야 돼. 문제에서 켤레근을 부르는 요 조건, 뭐? 계수가 유리수다. 계수가 실수라는 요 조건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근이 문제에서 주어졌어. 그럼 또 다른 근은 말하지 않아도 요 무리수 부분의 부호 반대, 허수 부분의 부호 반대 해주시면 돼요. 그럼 당연히 뭐랑 연결이 될까? 뭐랑 연결될까? 그럼 두 근은 실제 두 근을 알 수 있잖아. 실제 두 근을 알 수 있으니까 문제에서는 요 계수를 구하라고 물어볼 거야. 계수 ABC를 구하세요. 그럼 실제 두 근을 더해보고 실제 두 근을 곱해보면 근과 계수 관계 ABC를 다 구할 수 있거든요. 알겠죠? 그래서 켤레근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랑 연결이 된다. 근, 계수, 관계 문제랑 연결이 됩니다. 자, 끝! 끝이야. 자, 쉬고 와서 약속대로 쉬고 와서 문제 풀게요. 5분 내가 더 줬다.